해가 지는 서쪽 하늘은 항상 모충다리 건너 쌍샘을 불태우며 허기진 배로 다가온다. 배달 갔다 일찍 들어온 소달구지는 약전골목 한켠에서 찐돌이하는 아이들과 어울려 저녁해처럼 하루를 쉬고 있다. 공동묘지 길섭에 핀 쑥부쟁이 개망초는 가을바람에 흔들리며 사연을 전하고 사홉들이 소주병 가득 메뚜기를 잡은 고아원 아이들이 가락에 맞춰 구구단을 외우며 돌아온다. 조치원 나가 경부선 타고 서울로 도망갔다가 순경에게 붙잡혀 사흘 만에 돌아온 병태의 목소리가 제일 크다. 2단과 5단만 정확한데도 기죽지 않고 질러대는 병태의 구구단은 학교에서도 유명하다. 운동장 끝에선 고향 앞바다 잔잔한 물결처럼 은사시나무가 바람에 흔들린다. 아빠 따라 떠돌다 청주까지 왔는데 병태만 남겨두고 세상을 떠났다. 조문객 중에 병태가 아는 사람은 없었다. 서울 어딘가에 사신다는 어머니는 끝내 오지 않으셨다. 다도해가 펼쳐진 해남으로 가야 한다고, 돈만 벌면 갈 거라고 입버릇처럼 되뇌던 병태 아버지는 이제 바다 없는 청주 땅에 묻혔다. 살아 이루지 못한 소원은 죽어서도 이루어지지 않았다. 병태는 나중에 크면 아버지를 고향으로 모시겠다고 다짐하지만 구구단만큼이나 어려운 일이다. 승천하지 못한 이무기의 한 때문에 석교 초등학교는 모든 일이 어렵다.